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어, 최근 연초부터 시장이 약간 조정을 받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상승을 하면서 코스피 기준에서는 저점 대비해서 오늘 고점까지 대략 한 팔 점 오 퍼센트 정도, 구 퍼센트 가까운 반등이 단기간에 빠르게 좀 나와주었습니다. 미 증시도 국내 증시처럼 강한 반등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반등을 좀 해주었고, 뭐 독일이나 뭐 프랑스, 유럽 국가들은 말할 것도 없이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요. 최근에 거기에 더해 중국 시장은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다 강한 모습을 띄워줬던 연초의 모습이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시장은 어제도 어, 잠시 언급드렸지만 단기적으로 빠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어, 주요 지지 저항 구간에서는 시장에 잠시 쉬어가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시장은 쉬어가는 장세가 나왔다. 어, 많이 올라간 종목군들은 일부 차익 실현의 욕구가 생길 만한 위치에 놓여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 잠시 증시가 쉬어가는 것 같고요. 뭐 오늘 음봉에 내일 하루 정도 추가적으로 빠지게 된다면 다시금 매수 기회, 매수 찬스로 종목군들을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강력하게 올라왔던 증시는 한 차례 더 올라가서 뭐 쌍봉을 그리고 갈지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을 할지는 그 다음에 생각을 해도 늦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최근 시장 약간 명확하게 여러분들 어, 기준이 세워있는 시장의 모습이기도 해요. 대형주 입장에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필두로 강력한 수급을 동반해서 시장을 끌어올렸죠. 그와 동시에 건설, 은행 뭐 할 것 없이 여기에 네이버, 카카오 등과 함께 어, 지수를 끌어올리면서 코스피가 단기 강력한 반등을 좀 해주었고, 반면에 코스닥 관점에서는 약간 좀 애매한 흐름도 많이 있습니다. 수급의 연속성이 다소 코스닥은 부족하다 보니까 종목군들이 하루 이틀 올라가고 다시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즉 코스피는 우, 우량 대형주, 대형 우량주 기준에서 연속적인 수급을 바탕으로 수급 눌림 매매가 가능해 보이고요. 코스닥 관점에서는 최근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삼성전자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투자로 시작된 이 로봇의 강력한 테마, 순환매 장세와 챗지피티 관점에서 올라가는 종목군들, 그리고 각각의 테마성 종목군들이 코스닥 시장에서는 매우 뜨겁고 빠르게 강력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코스닥에서는 테마와 트렌드에 맞춰서 종목군들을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정도로 관점에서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오늘 또 시장에 우리 윤 대통령께서 새로운 또 테마를 던져 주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도 종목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일부러 어, 시간 외에 좀 보실 분들은 보셔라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영상을 어, 급하게 찍어서 올렸는데, 자연과환경이라는 종목을 탁 찍어서 드렸다라는 것만 잘 보시고 어, 영상 보면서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웃자고 하는 소리고요. 자, 코스피 시장은 대형 우량주 장세, 코스닥은 테마주 순환매 장세, 지수는 쉬어가는 구간이요, 테마는 순환을 타는 구간입니다. 지금 구간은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시장을 보면 됩니다. 왜? 시장은 박스권 장세에서 박스권 상단으로 갈 것이고, 상단으로 가게 되면 조심하면 되는 시장이니까요. 자, 오늘 시장 보면 뭐 하락 종목수나 상승 종목수나 대동소이한 관점에서 움직였는데, 장 초반에는 당연히 지수가 올랐기 때문에 상승 종목수가 월등히 많았는데요. 이후에는 여러분들 보시면 코스닥의 대량의 매도가 출회가 됐죠. 기관에서 무려 이천억을 코스닥 시장에 던졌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 규모에서 보면은 오늘 하루 나온 삼천억 가까이 되는 매도 물량은 상당히 강력한 매도였다. 그러면 코스닥은 오늘 그냥 이 정도 매도가 나왔으면 조심하고 봤어야 됐다 정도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수 추정 종목군들은 오늘 매우 안 좋았고요. 그러다 보니 코스닥 백오십 업종이 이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빠져버린 거고, 그런 관점에서 대부분의 오늘 코스닥 우량주들이 좀 힘들었다. 특히 오늘 제약바이오가 많이 빠졌는데, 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지금 진행 중이죠. 당연히 일정이 오면 그런 일정에 맞춰서 종목군들은 빠지기 마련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제약바이오가 빠졌다라고 보는 거고요. 얼마 전에 씨이에스 우리 경험해 봤잖아요. 씨이에스가 다가, 다가올 때 종목들 빠지고 뭐 이슈가 나와서 올라오고 난 이후에는 다시 제자리 걸음을 찾아가는 게 일정주의, 어, 결말이고 결과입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제약바이오가 밀렸다라고 보는 게 맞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연초 이후 증시가 바닥을 다지고 반등한 가운데 전일 미 증시 또한 장중강세 이후 금일 파월 연설 및 다가오는 CPI 발표를 앞두고 약간의 혼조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국내 증시의 경우 또한 마찬가지로 오 거래일 연속적인 상승 흐름세에 오늘은 일부 쉬어갈 필요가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 지수적으로도 단기 저항권 구간에서 나오는 저항 자리에 위치하고 있었기에 저항을 받았다고 보는 것이 저는 합리적이고, 또 내일이나 모레쯤 반등을 노리는 전략으로 시장을 바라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하향 곡선을 그려주면서 추가적인 고용지표, 고용에 대한 부분이 둔화의 조짐을 보인 것은 우리로 하여금 연준의 정책 속도 조절에 대한 기대감을 줄 수 있을 건데요. 저는 그래요.
이 부분에서 연준 위원들은 연일 여전히 그러한 부분에 대해 상당히 오랜 기간, 상당 기간 높은 금리를 유지할 것이다 라고 반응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말은 달리 말을 했을 때 지수는 박스권 상단을 깨기는 아직까지는 모멘텀적으로 부족한데 어, 그렇다고 지수 하단을 막 깨고 내려갈 필요는 없겠다. 지금 인플레이션이 하향 곡선을 그리고 추가적으로 고용이 어, 완만하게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기대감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와 좀 부딪히면서 박스권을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이 경기 침체라는 게 심각하게 뭔가를 훼손하고 기업들을 망하게 하고 깨지게 했을 때 잠시 쇼크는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두가 아는 내용의 블랙스완의 내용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이제 그 경기 침체에도 여전히 성장하고 여전히 기업이 실적을 내고 있는 섹터와 종목군들을 우리가 매일매일 선별하고 또 보고 또 보고 그러한 종목군들이 박스권 하단에 왔을 때 매수해서 대응하면 저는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아주 쉬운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거죠. 금일 코스닥 중심의 대량의 매도세가 나오면서 코스닥이 코스피 대비 상대적으로 매우 안 좋은 모습을 보였고, 반대로 대형주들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지속적인 수급 유입과 금일은 이차전지 대형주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까지 반등을 하면서 지수를 방어했는데 reopening 섹터에서는 일부 차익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도 나오니 이 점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중국의 reopening, 예, 이제 폐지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이제는 실적을 확인해야 될 단계로 넘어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즉 기대감에 의한 상승을 했던 부분에서 이제는 실질적으로 중국인이 많이 들어오고 그에 따라서 매출이 올라가는 그런 구조가 나와줘야 다시 파동이 그려질 텐데, 지금은 그런 구간을 조금 넘어가지 않나, 그런 부분에서 나오는 차익 매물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중국 관련된 reopening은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될 구간에 어, 돌입했을 수도 있겠다 정도 코멘트를 좀 드리고 싶고 코멘트를 드리고 싶고요. <clears throat> 연초 들어서 로봇 섹터가 아주 뜨겁습니다. 오늘도 뜨겁고 내일부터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유증 납입이 완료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재료 소멸로 볼 것인지 일단 차익 매물이 나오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늘까지는 로봇이 참 좋았는데요. 내일은 조금 일단은 주의를 하고 봐보면 좋을 것 같네요. 또한 작년 말부터 시장을 뜨겁게 달군 챗지피티 세상에 없던 새로운 것에 대한 인간의 갈망 및 기대감으로 섹터가 아주 강합니다. 저는 지속적으로 관심이 필요해 보이고요. 오늘까지 단기적으로 시세를 뽑았기 때문에 눌림이 좀 나오는지 이제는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이천이십삼 년 첫 해외 순방 일정이 유에이로 결정이 되면서 대규모 사절단 동반 국빈 방문이기 때문에 십육 일까지의 기대감이 살아있는 단기 테마가 형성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단기적인 테마가 형성되는지 정도 보면서 이번 주 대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육 일 날 한국과 아랍에미레이트의 비즈니스 포럼이 준비가 되었고 그때 엠오유를 체결을 한다라고 하죠. 그러면은 오늘이 십 일이니까 내일 반짝 올라갔다가 하루 이틀 조정을 받고 다시 반등하는 그런 시나리오로 저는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주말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금요일날 주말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게 시나리오를 자꾸 보십시오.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로봇 관련해서 종목군들 순환매, 그 다음에 유에이이 관련해서는 뭐 이 정도 있고 나머지는 제가 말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목이 어, 제가 상당히 안 좋은 것 같네요. <clears throat> 먼저 이차전 지수 먼저 좀 놓고 보면 간밤 미 증시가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좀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면서 밀렸죠. 미 증시는 좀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걸로 일단은 생각이 들고요. 테슬라에 대해서 어, 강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어제 방송에서 했는데 상대적으로 잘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회원님들한테 어, 엘엔에프를 시가 기준에서 좋은 관점에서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시가는 못 받고 좀 눌림에서 봐서 짧게 일 퍼센트 정도 엘엔에프는 먹고 좀 나왔는데 사실상 LG에너지솔루션 시가 베팅했던 게 조금 더 나았지 않나 정도 생각이 듭니다. 코스피 지수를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도 강하게 돌파를 했던 구간과 강하게 깨지고 내려왔던 저항 구간이 만나는 자리입니다. 즉 오늘은 올라갔어도 조심해야 되는 자리가 맞고요. 갭을 메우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갭을 메운다면 매수 관점으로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갭을 메워주는 이런 자리에서는 일단은 들어가 보고, 어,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삼성전자 굉장히 강하죠. 어, 단기 좀 눌렸다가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리고 뭐 삼산을 만들던지 이런 고점 육만 원대 정도, 육만 이천 원대 정도에서 단기 저항이 나오는지, 에스케이하이닉스 또한 강한 모습인데요. 어, 나쁘지 않은 모습인데 삼성전자보다는 좀 약하죠. 삼성전자보다는 좀 약한데 최근에 들어오는 수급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려고 시도를 할 걸로 일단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좀 반등이 나왔어요. 어, 최근에 뷰를 안 좋게 보다가 오늘부터는 좀 바-, 달리 보도록 하겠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제 실적 발표도 있고 오늘 시가부터 강하게 좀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다중바닥을 형성하고 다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사십오만 원 기준이 지지가 되는지, 이런 자리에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지 정도만 지금부터는 체크를 하면 될 것 같네요. 일단 테슬라가 강했고 엘엔에프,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실적이 좋았다면 당연히 시가는 엘엔에프가 돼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엘엔에프도 시가에 좀 공략했으면 괜찮았겠죠. 단기적으로는 뭐 이런 대형주에서 이 퍼센트 정도 뛰기는 나쁘지 않았을 건데 시가 공략을 하지 못해서 원래 시가에 좀 아래로 걸어 놓은 게 나중에 체결이 돼서 이, 이, 이 폭만, 이 폭만 좀 먹고 나왔던 것 같습니다. 엘엔에프는. 그래서 대형주는 오늘 엘엔에프 정도 하나 좀 봤었는데요. 일단 이차전지 쪽에 최근에 연초에 개인 매수세가 집중이 되고 외인과 기관은 이차전지를 파는 형국이다 보니까 이차전지가 지금은 조금 어려운 국면이지 않나 정도 생각이 듭니다. 자, 로봇 섹터 보죠. 먼저 레인보우 로보틱스 단기과열 구간인데요. 내일 삼성전자 유증 납입일입니다. 어, 삼성전자에서 유증을 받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게 된다면 로봇 섹터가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 이후에 재료 소멸 관점에서 나오게 된다면 좀 밀릴 수도 있죠. 그리고 단기 과열이 끝난 다음에 이런 차익 매물이 쑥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단기 과열 끝나고 순간 이렇게 쏟아냈다가 올라갈 때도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이 종목을 저는 보고 싶네요. 순간 올라가다가 단기 차익 매물이 엄청나게 쏟아졌을 때 아래 구간에서 한번 노려봐야지 라는 생각으로 이 종목을 한번 기다려보고 있고요. 자, 에스비비테크 오늘도 좀 강하게 올라왔는데요. 십칠일 날 보호예수 물량, 그러면 십오일 날 권리공매도, 권리공매도가 끝난 다음에는 한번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오늘도 에스비비테크는 매매를 돌파로, 돌파 관점에서 잠깐 들어갔네요. 잠깐. 잠깐 들어가서 뭐 큰 수익은 못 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봐야 되나? 돌파 관점에서 잠깐 들어가서 뭐 짧게 한 이 퍼센트 정도 먹었던 것 같은데 뭐 크게 재미를 보지는 못했던 것 같고 눌림으로 종목을 봐볼 생각입니다. 오늘 로봇 관련해서는 유일로보틱스가 그나마 가장 대장으로 좀 올라왔는데요. 아침에 휴림로봇이 생각보다 생각보다 매우 강하게 저는 올라와서 좀 깜짝 놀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휴림로봇은 쳐다만 좀 봤고요. 어, 유일로보틱스가 오후에 좀 치고 가길래 어, 대장이 좀 바뀌어서 돌파로 좀 들어가서 이것도 짧게 수익을 좀 냈고, 사실 이 구간에서 바로 치고 갔다면 매도를 안 하고 좀 봤을 건데 이 앞에 있는 저항 구간을 쉽게 넘기기는 어려워 보여서 네, 매도를 좀 하고 좀 나왔던 것 같네요. 이거 돌파로만 좀 봤던 것 같고요. 그 밖에 오늘 챗 지피티 섹터가 매우 뜨거웠습니다. 원래 기존의 대장주가 어, 솔트웍스였는데요. 사실 이거는 저는 계획적으로 좀 분할로 쭉 사봐야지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종목을 좀 모아가고 있는데, 어찌 보면 운 좋게, 운 좋게 좀 얻어 걸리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제부터 해서 이런 거에 좀 모았고 깨져서 저는 사실 이 아래 구간까지 밀릴 걸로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했었는데, 이런 자리까지 그러니까 만 사천오백 원이죠. 여기 보면은 만 사천오백 원이 네, 돌파자리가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밀리면 이 정도에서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해서 이런 구간까지 좀 기다렸는데 내려오지 않고 올라와서 이번은 좀 스윙으로 가져가고 싶어 가지고 쭉 기다렸다가 좀 고점에서 이제 꺾이는 거 확인하고 좀 매도를 하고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코난 테크놀로지가 어, 대장주를 좀 바꾸고 좀 올라왔었는데요. 뭐 이때는 상따하려고 들어갔다가, 그리고 이때도 걸어놓은 게 좀 체결이 됐는데 어, 생각보다 오후장의 테마가 바뀌길래 두 번째는 손절을 좀 하고 좀 나왔던 것 같고요. 뭐 이놀루스라는 종목도 이 삼성전자 로봇 키워드를 장 막판에 좀 붙여줘서 예, 올라올 때 이제 분할 매수로 했는데 고점에서 욕심을 좀 내가지고 상한가에서 매도가 안 되고 밀렸을 때 좀 매도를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고점에서 매도를 좀 못한 게 좀 아쉬웠던 종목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은 거의 대부분 로봇 섹터 안에서 좀 시장을 좀 봤고, 내일도 아마 로봇은 보긴 할 건데 단기적으로 너무 세게 움직여서 단기적으로 너무 세게 움직여서 좀 조정을 기다려보는 전략이 어떨까라고 보여집니다. 코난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고 어, 솔트룩스도 마찬가지고요. 단기 과열 없이 움직이는 것 자체가 지금 시장에서 테마의 힘이 매우 강하구나 라고 좀 느낄 수 있는 종목군들인 것 같, 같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원전 섹터를 좀 볼게요. 어제 시간 외에 원전이 좀 강했는데 장 초반에는 원전 관련주들은 보지는 않았습니다. 우간다 이슈가 저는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일단 원전 관련해서는 이번에 윤 대통령이 어, 아랍에미리트를 가는데 바라카 원전이 있죠.
그리고 원전 관련한 세일즈는 항상 진행이 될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한수원도 같이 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원전이 중간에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들 뽑아놓고 보시는 게 저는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한신기계 같은 게 가려면은 여기서 도찌하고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최근에 제일 강했던 에너토크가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오늘 강했던 뭐 오르비텍 같은 게 다시 강하게 대장주를 바꾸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 어제 한전기술에 대해서 장기 이평선 돌파 흐름을 말씀드렸는데요. 매매는 못했는데 거의 비슷하게 간 것 같습니다. 대형주 관점에서는 한전기술이 뭐 이런 고점을 다시 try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전기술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옵티코와 옵티코와 어 에스엠지 엔터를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죠. 예, 옵티코도 지속적으로 매매를 하는데 오늘은 옵티코는 손절을 좀 하고요. 일 퍼센트 정도 손절을 했던 것 같아요. 어제 종가 베팅으로 좀 모아가다가 종가 베팅으로 좀 모아가다가 오늘 일 퍼센트 정도 얘는 손절을 하고 좀 나왔고요. 장 막판에 좀 살까 하다가 좀 안 샀고, 어, 에스엠지 엔터, 에스엠지 엔터도 굉장히 센 종목입니다. 어제, 어, 시간에 때 들어왔던 물량 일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좀 더 추가로 사서, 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매매하고 좀 나왔던 종목인데요. 일단 이 종목의 이 흐름 자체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눌리는지 좀 확인하고 봐볼 생각입니다. 쉽게는 안 죽을 것 같아요. 쉽게는. 그래서 많이 밀리게 된다면 뭐 삼만 이천오백 원 정도 라인에서 기다려서 종목을 좀 관찰하고 봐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삼알미늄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제가 회원님들한테 매도 의견을 좀 드렸습니다. 올라갈 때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이 사조 때 이 합작설 이슈로 올라간다면 매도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건 며칠 있다가 뭐 투자 발표, 그러니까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이 투자 발표가 나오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는 있을 거 정도 생각이 드는데, 가야 될 자리에서 좀 주가가 못 갔다라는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엘지에너지솔루션, 네, 투자하면 나인테크가 과거에 대장 역할을 많이 했는데요. 오늘 시가가 좀 매우 높아서 시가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대장주 하나 정도는 어, 쏘지 않을까 관점으로 일단 나인테크는 시가 베팅을 좀 해서 이 고점에 팔고 싶어도 안 팔리더라고요. 너무 순식간에 쭉 올라와서. 그래서 뭐 이거는 짧게, 어, 매매를 하고 마무리를 좀 졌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좀 매매를 했고요. 오늘 시장 보면 너무나도 많은 종목군들의 순환매가 빠르게 좀 전개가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종목군들을 다 일일이 말하기도 너무나 많은 종목군들이라 말하기도 참 어렵지 않나 생각은 드네요. 자, 제가 뭐 지속적으로 언급했던 효성중공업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사실 이 종목도 많이 기다렸다가 이런 의미 있는 자리, 의미 있는 자리에서 어, 회원님들하고 같이 스윙으로 좀 들어가서 오늘 고점에서 좀 매도를 하고, 아직도 일부 물량은 조금 들고 있습니다. 어, 떨어지면 매수 관점으로 좀 보고요. 어, 올라오면은 매도 관점으로 좀 위에서 보려고 생각을 하고 좀 기다리고 있는 종목인데, 이번에 어, 아랍에미레이트 순방에도 같이 동반을 하기 때문에 좀 더 기대감이 남지 않을까 정도 생각이 들고요. 자, 장 후반에 이 아랍에미레이트 사절단에 이제 자연과환경 이 포함이 됐다라는 이슈가 어, 나오면서 다른 종목 대비해서 월등히 셌죠. 첫 테마가 형성이 되고 첫 대장주가 나올 때는 어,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이 좀 있습니다. 좀 보고 있다가 돌파 관점에서 좀 따라 붙어 가지고 뭐 여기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도하고, 이 동시호가에 좀 팔았는데 이게 여기에 지금 마킹이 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동시호가까지 어, 물량을 팔고 시간 외에 저도 이거 마이너스 첫 타임에 일단은 들어갔네요. 마이너스 첫 타임에 들어가서 동시호가 여섯 시 마감될 때 일단은 또 다시 전량 매도를 했는데, 내일 아마 눌리면은 지금 여기 표시, 표시되어 있는 이 지지와 저항 구간 아마 시가가 이렇게 뜨겠죠. 뜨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좀 밀리게 된다면 이런 자리가 한번 내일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자리가 좀 되지 않을까 정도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자리에서 음, 매매 가점을 좀 잡아보면 될 것 같고요. 희림도 엮여 있고, 그 다음에 아세아텍 택도 가지만은 아세아텍은 이 종목 끼라는 게 있어요. 과거에 이 끼가 굉장히 안 좋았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시가, 항상 시가가 마이너스로 출발하는 경우가 많죠. 이 종목도 어, 내일 마이너스로 아마 출발을 할 텐데 밀렸다가 반등하는 경우가 참 많았던 종목이라 내일 오히려 빠졌을 때는 이 종목을 마이너스권에서 들어가서 반등할 때 매도하는 전략으로도 보셔도 저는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종목이기도 하네요. 그런 관점에서 종목을 좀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정, 이 어. 음. 아우, 죄송합니다. 어, 그리고 이 중국 소비주 관련해서 시장에서 대장주 역할을 했던 게 에프엔에프인데요. 최근에 더 이상 고점을 경신하지 못하는 상황, 흐름, 그 다음에 오늘 이 종목군들의 차익 매물이 일부 나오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는 단기 조정에 빠질 가능성도 좀 열어놓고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부터는 이런 이 reopening sector는 좀 멀리하고 시장을 봐볼 생각이고, 단기적으로는 이 유에이이 방한 관련된 테마, 그리고 원전, 방산, 그 다음에 어, 인프라 건설 쪽을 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자, 시장이 오늘 좀 빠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저는 건전한 조정이 시장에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카카오, 네이버 여전히 좋은 상태에 있고요. 이런 종목군들이 밀려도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도 같이 엮어서 보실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자, 카페에서 라이브 방송 가입 진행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